안녕하세요. 오늘도 숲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비가 오는 날 우산을 받쳐들고 어김없이 저는 저희 집 뒷산을 올라왔습니다. 매일 같이 맨발 걷기를 하시는 분들이 한 분밖에 나오지 않으셨어요. 같이 여럿이 할 때는 또 할 수 없는 대화가 있잖아요. 그분과 오손도손 이야기를 하며 또 숲길을 걸었는데요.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보면 각자만의 인생 여정이 너무나 아름다운 한편의 드라마입니다. 참 애쓰셨네요. 열심히 사셨네요. 아름답네요. 모든 순간이 그렇게 쌓여서 지금이라는 나를 만들어 가는 것 같아요. 그분은 <laughs> 며칠 전에 갑자기 그 쓰러져서 일일구로 응급실에 다녀오셨던 분인데요. 매일매일 이렇게 산에서 맨발 걷기 하고 그래서 자기는 건강에 대해서 그렇게 염려와 걱정이 없었대요. 그런데 그렇게 건강하던 자기가 갑자기 쓰러지게 될 줄은 정말 <laughs> 상상도 못했다면서 또 그 이야기를 나누어 주십니다. 아, 당이 수치가 너무 높더래요. 그런데 몰랐던 거죠. 가서 체크를 안 했기 때문에. 평상시 자기가 <laughs> 얼마나 그 무분별하게 음식을 섭취했는지 너무나 <laughs> 어, 깊이 깨달았다면서 음식의 중요성에 대해서 엄청 열심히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밥 먹기 전에 무조건 음, 야채, 채소 한 접시씩 먹어라 하면서 저에게 신신당부를 하시는 거예요. 아, 건강할 때는 우리는 그런 말들이 와닿지 않잖아요. 그렇게 아파보고 쓰러져 보면, 아, 내가 얼마나 그동안 너무 무분별하게 삶을 살았구나라고 반성하게 되고, 그때부터 다시 어, 인생을 다른 방향으로, 다른 쳇바퀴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아, 그래요, 여러분. 건강할 때는 왜 그런 말들이 와닿지 않을까요? 건강한 사람이 되려면 건강한 습관을 해야 되잖아요. 잘 먹고, 먹는 것이 우리 몸에 세포를 만들잖아요. 결국 내 에너지는 먹는 거에 의해서 생기는데 말이에요. 아, 과자가 몸에 안 좋아, 빵이 안 좋아, 떡이 안 좋아, 그렇게 많이 들어도 나와는 무관하다고 생각하고 여전히 순간의 쾌락을 위해서 <laughs> 그걸 먹고 있는 저 자신을 또 한 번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몸을 만들어가는 건, 음, 먹는 음식과 그리고 내가 하는 운동과 그리고 내가 음, 받는 스트레스, 마음 상태에 따라서 우리 몸의 세포는 끊임없이 영향을 받습니다. 그것 중에 무엇이 중요할까요? 여러분은 어떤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제일 중요한 건 저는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잘 먹고 잘 운동을 해도 내 마음 상태가 지옥과 같이 불편한 스트레스 만땅인 상태라면 내 세포들은 스파크를 일으키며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해서 정말 안 좋은 상태로 만들어 버리고 내 에너지를 순식간 막혀버리게 해서 정체되게 하며 우리 몸은 그렇게 병의 상태로 만들어지니까요. 그래서 항상 편안한 마음이 중요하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운동을 하는 목적도 우리는 그 편안함을 또 상쾌함을 기분 좋음을 느끼기 위한 것이 더 목적이라고 늘 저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 운동보다 그 먹는 것이 엄청 중요하다는 걸 또 이 아침 느껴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냥 지금의 내가 만들어지기까지 수많은 시간 동안 쌓여서 내가 되는 거잖아요. 내 평상시 행동 하나하나 습관이 쌓여서 내 몸을 만들었고 내 인생 이 아름다운 <laughs> 여정을 만들어 갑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하는 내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나는 건강하고 싶어. 나는 성공하고 싶어. 나는 행복하고 싶어. 그렇게 매일 원하는 그런 나의 모습, 내 자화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행동, 내 루틴을 바꾸지 않는다는 것은 어불성설인 것 같습니다. 내 습관이 내 인생을 만들어 가니까요. 똑같은 쳇바퀴를 매일매일 똑같이 돌면서 다른 결과를 바란다는 것은 정말 어, 잘못된 행동인 것 같습니다. 내가 음, 바르지 않은 쳇바퀴를 돌고 있다면 빨리 내 쳇바퀴를 바른 것, 올바른 것, 좋은 루틴으로 바꿔서 다시 내 쳇바퀴를 돌리면 앞으로 남은 내 인생은 또 그거에 걸맞는 <laughs> 여정이 펼쳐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걷고 운동하고 사랑하고 행복하게 좋은 음식 먹으면서 우리 내 인생을 최고 빛나고 영화롭게 또 그렇게 <laughs> 만들어 보자고 이 비 오는 날 여러분께 또 즐거운 숲속 수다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아, 말은 쉽습니다. 행동을 해야 그게 진짜겠죠. 여러분, 저도 오늘은, 아, 오늘부터는 우리 소중한 숲속 벗님께서 말씀해 주신 <laughs> 야채 한 접시 식전에 먹기를 행동에 실천에 옮기기로 다짐하며 오늘 숲길을 또 이렇게 여여이 혼자 내려가 봅니다. 모든 순간은 나를 위해서 좋은 안내자들이 주변에 깔렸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의 좋은 벗과의 이야기를 나누어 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